미국에 처음에 와서 아이들 학교에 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왔던 사람들 대부분이요, 그냥 집에서 입는 아주 편안한 복장으로 왔기 때문입니다. 저와 아내만 양복을 입고요, 구두를 입고 학교를 갔습니다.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그렇게 학교에 갔다간요, 무시를 당하기 딱 좋기 때문입니다. 최대한 잘 차려입고 학교에 가야 됩니다. 한번 제가 병원에 그냥 대충 입고 갔어요. 그랬더니 쳐다도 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시당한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관공서를 갈 때면 그 후로부터는 아주 잘 차려 입고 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옷으로 평가하고요, 옷을 가지고서 다른 사람을 차별한다라면 그것은요, 잘못된 일입니다. 사회가 그렇다면 그 사회는 건강하지 못한 사회입니다. 오늘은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요셉의 옷에 대해서 함께 같이 이야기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가 50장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4명의 족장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요, 가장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는 게 네 족장 중에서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무려 14장이나 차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견주어 볼 때도요, 절대로 그 중요성이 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럼 왜 성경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요셉의 하나님이라고는 이야기하지 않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셔서요, 내가 너를 통해서 내 민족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럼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그 언약의 시작점이 바로 요셉이라는 것. 이 세 명의 믿음의 조상들은요, 하나님께서 언약했던 것, 거기에 사인했던 사람이고요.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그 언약의 성취 시작점이 바로 요셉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으로 인해서요, 야곱의 온 가족이 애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요, 200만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민족으로 탄생할 수 있었고요. 출애굽의 기초를 놓았던 인물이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다른 어떤 믿음의 조상들보다요, 더 굴곡 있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의 그 파란만장한 삶을 한마디로 대변할 수 있는 게 바로 요셉의 옷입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를 했어요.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채색 옷입니다. 채색 옷이라고 하는 것을 원어로 보면 게토네트라고 하는 건데요. 장식이 주렁주렁 많이 달린 옷, 손바닥까지 오는 긴 속옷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당시는요, 염색업이 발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보통의 사람들은 흰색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아름다운 색깔을 넣은 채색 옷은요, 최고급 옷이었습니다. 주로 왕족이나 최상류층의 사람들이 입었던 옷입니다. 야곱의 가정은 부자였어요. 그러나 최상류층이거나 왕족은 아니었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요셉뿐 아니라 그의 형들까지도요, 그 옷을, 똑같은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근데 형제들은요, 채색 옷이 아니라 작업복을 입고서 들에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의 이 채색 옷은요, 편애의 상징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은 요셉을 가리켜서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노년에 얻은 아들이다. 한마디로 늦둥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늦둥이가요, 죽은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남겨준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사랑하는 아내 라헬에게 다하지 못한 사랑을 야곱에게 하기 위해서 채색 옷을 지어 입혀주었고요, 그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가정은요, 편애가 끊이지 않았던 거예요. 라헬에게도 그랬고요, 야곱은 또 지금 요셉에게도 끊임없이 편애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편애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까요, 어느 한 사람이나 한쪽만을 치우치게 사랑함, 영어로는 favoritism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편애는 여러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기쁨이고 감사고요, 자존감이 올라가는 일입니다. 그러나 당하는 형들의 입장에서 그 편애라고 하는 것은 분노고 좌절이고요, 열등감을 불어넣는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의 형들은요, 자신들의 어머니 레아가 아버지로부터 편애를 당하는 것을 보면서 자라났습니다. 오죽했으면 그 아들이요, 우리 어머니가 좀 아버지에게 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합환채를 꺾어다가 그 어머니에게 주었으니까요, 그 자녀들이 얼마나 그것을 보면서 안타까워했다는 말입니까? 그런데 자신들이요, 지금 똑같은 편애를 아버지로부터 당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은 작업복을 입고 들에서 양을 치는데 요셉이라 동생이라고 하는 그 요셉은 긴 소매에 채색 옷을 입고는요, 감독관처럼 자신들을 감독하는 거예요. 그런 후에는 아버지에게 자신들의 잘못을 고자질하니요, 그 요셉이요, 형들 입장에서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근데 요셉을 미워하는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꿈 이야기예요. 어느 날 요셉이요, 한 꿈을 꾸고는 형들에게 와서 이야기합니다. 형님들, 내 꿈 이야기를 좀 들어보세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형님들, 그 11 볏단들이 나에게 절을 하더이다. 형님들의 볏단들이 나에게 절을 하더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한 꿈을 꾸어가지고는 11 별과 해와 달이 나에게 절을 하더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형들 입장에서요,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꿈 이야기를 듣고는 형들이 분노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그 꿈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꿈이 맞습니다. 실제로 그 꿈은 그 뒤에 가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그 확신으로 그렇게 형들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요셉에게 무엇이 잘못이었을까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생각하지 못했던 거예요. 자기 혼자 기뻐서 자기 혼자 좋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은 생각하지 못해서요, 자랑하면서 말했던 겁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꿈과 비전을 통해서요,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지 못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해서요, 채색 옷을 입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비전도 받았어요. 꿈꾸는 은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그 채색 옷은요, 사람이 입혀준 거예요. 교만의 상징입니다. 자랑의 상징입니다. 미성숙의 상징이에요. 요셉은 하나님이 조상들과 맺은 그 언약 성취를 누릴 수 있는 그 그릇이 아직 준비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요셉을 향한 처방전이 무엇입니까? 그의 옷을 벗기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기셨어요. 요셉의 채색 옷이 어떻게 벗겨집니까? 형들에 의해서 강제로 벗겨집니다. 그리고 벗겨진 그 옷은요, 갈기갈기 찢겨지게 됩니다. 야곱이 요셉을 사랑해서 채색 옷을 입혀주었어요. 그렇지만서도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서 입힌 채색 옷이기에요, 인생을 끝까지 행복하게 책임질 수 없었습니다. 그 채색 옷 때문에 그 가정 속에요, 미움과 다툼이 시작됐고요, 오히려 요셉의 삶 속에요, 고통과 아픔이 시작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채색 옷이 벗겨진 요셉이요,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집으로 끌려갑니다. 그러고서는 노예의 옷을 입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노예의 옷도요, 벗겨지는 것.
요셉을 흠모했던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요, 요셉의 옷을 붙잡고는요 애걸복걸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잠을 자자. 요셉이 그 유혹을 뿌리치고 나오다가 그만 그의 옷을 그에게 놓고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러니까 요셉의 옷은요, 계속 바뀌었던 거예요. 채색 옷에서 노예 옷으로, 노예 옷에서 죄인의 옷으로 바뀌었습니다. 요셉은 점점 낮아졌어요. 무려 13년 동안 캄캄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속에요, 하나님의 계획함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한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키기 위해서 그의 채색 옷을 벗기시고요, 훈련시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독수리는 가장 오래 사는 조류입니다. 70살을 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독수리가요, 한 40살 정도 되면은 발톱은요, 더 이상 사냥감을 사냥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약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길고 날카롭던 그 부리도요, 구부러지게 되고 날개도 오래되고 낡고 두꺼워져서요, 가슴팍에 붙어서 그걸 가지고 날아가는데 힘들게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때 독수리는요, 매우 고통스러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냥 죽느냐, 아니면 150일의 변화의 과정을 겪느냐. 근데 그 150일의 변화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독수리가요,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요, 바위에다가 자기의 그 부리를요, 계속 찢는 거예요. 그 부리가 다 닳을 때까지 바위에 찧어가지고 그 부리를 다 없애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부리가 돋아나기를 기다립니다. 그런 다음에 부리가 돋아나면요, 그 돋아난 부리를 가지고서 자기의 발톱을요 다 뽑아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후에 발톱이 다 새롭게 자라나면 그 발톱을 가지고서요, 자기의 날개를 다 깃털을 하나하나 뽑아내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후에 새 깃털이 돋아난 독수리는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요, 30년 더 힘있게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낱 미물도 고작 30년 더 살기 위해서 이처럼 몸부림치면서 여러분 자신을 변화시킨다라고 하면 영원한 생명을 누려야 할 우리 인생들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을 누려야 할 우리 인생들은 여러분 얼마나 더 힘써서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야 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벗어버리고 변화해야 할 요셉의 채색옷이 있습니다. 자랑하고 싶은 마음, 벗어버려야 할 우리의 채색 옷입니다. 내 감정대로, 내 기분대로 상대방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툭툭 말하는 것 벗어야 할 나의 채색 옷입니다. 불평하며 불만하며 쉽게 낙심하는 것, 여러분 반드시 벗어버려야 할 채색 옷입니다. 채색 옷이 벗겨지지 않은 채 행하는 모든 일들은요, 갈등입니다. 다툼입니다. 싸움입니다. 채색 옷이 벗겨져야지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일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채색 옷이 벗겨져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유업을 이을 수 있습니다. 채색 옷을 벗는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행여 여러분들 채색 옷을 벗는 과정 속에 있는 분들 있습니까? 그 과정은 아픔이고 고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시간 속에 여러분들 향해서 담아놓으신 그 계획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채색 옷이 벗겨진 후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 없는 사람으로 준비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우리의 채색 옷을 힘써서 벗는 우리 모두 되어지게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기셨어요. 그리고 노예의 옷을 입히셨습니다. 죄수의 옷을 입게 하셨어요. 요셉은 점점 낮아졌습니다. 13년 동안 그랬으니요, 얼마나 깜깜한 시간을 보낸 것이겠습니까? 요셉은 아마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내 인생 이렇게 끝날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그에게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셉에게요, 꿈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요셉은 죄인의 옷을 벗어버리고요, 새 옷을 입게 됩니다. 그러고는 왕에게 꿈을 해몽하기 위해서요, 왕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요셉의 꿈 해몽을 들은 왕이요, 요셉에게요, 세마포 옷을 입혀줍니다. 요셉은 왕 다음으로요, 최고로 애굽에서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입었던 이 세마포 옷은요, 당시에 최고의 높은 자리에 있는 제사장 그리고 최고의 귀족들이 입었던 옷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마포 옷은요, 사람이 입혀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입혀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여주신 거예요. 그랬더니 온 백성들이요, 그에게 나와서 엎드립니다. 천하 만민의 사람들이 나와서 양식을 얻기 위해서 그에게 엎드리며 절합니다. 그의 어린 시절에 꿈이 그대로 성취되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셉은 세마포 옷을 입었을 때요, 높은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에게 대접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온 땅을 부지런히 다녔습니다. 백성들의 필요가 무엇인가요? 무엇인가 하나하나 세심하게 살핍니다. 창고를 만들어서 곡식을 쌓았습니다. 양식을 얻기 위해서 찾아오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고요. 그들을 위로해 주었고 그들에게 양식을 주었습니다. 한마디로 요셉은요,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는요, 형들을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형들은 요셉이 울며불며 나를 살려달라고 할 때요, 그의 옷을 벗기면서 그를 애굽의 종으로 팔아 넘겼습니다. 그런 형을 만났을 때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아이러니컬하게도요, 형들에게요, 옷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두려워하는 형들의 악한 행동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면서 형들을 위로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요, 완전히 변화됐던 거예요. 단순히 옷만 바꾸어 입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화되었던 것입니다. 요셉은요, 자신이 억울함에 처해 보았어요. 그랬기에 억울한 사람들의 심정을 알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고요, 마음이 준비되었던 겁니다. 요셉은 자기가요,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의 처지와 형편을 이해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거예요. 요셉이 그렇게 준비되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를 지극히 높여서 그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성경에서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요셉의 옷 이야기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연상케 합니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셨어요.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영광의 옷을 입지 아니하시고 종의 옷을 입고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부지런히 다니시면서 약한 자들, 병든 자들을 치유해 주셨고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셨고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는 죄된 인생에 의해서 그의 모든 옷이 발가 벗겨진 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세마포에 싸여서 예수님께서 굴 속에, 돌굴 속에 묻혔고 그의 삶이 끝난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요, 자기를 지극히 낮추셔서 죽기까지 순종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 가운데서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그 주님은 마지막 날에 세상의 왕으로 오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랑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날 주님은 영광의 옷을 입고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옷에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적혀 있는 것을 분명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주님은 끝까지 믿음을 지킨 믿음의 백성들에게 신부가 입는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영광의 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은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무엇 하시나요? 코로나 정국이다 보니까 요즘은 저는 집에 가자마자 옷을 갈아입습니다. 왜냐하면 밖에서 입던 옷은 더러운 옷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우리가 행하던 모든 일들은 어둠입니다. 죄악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 즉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전에 입고 있었던 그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분께서 사셨던 모습을 따라 살아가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옷을 벗고요, 다시 옷을 입지 않는다라면 그것은 부끄러움입니다. 그거는 수치입니다. 그 모습으로는 절대로 밖으로 나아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않는다면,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면서 그분의 삶을 따라 살지 않는다라면, 여러분, 그것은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발가벗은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행여 여러분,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않고 벌거벗고 다니고 있는 그 사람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여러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종의 옷을 입으셨어요.
겸손의 옷을 입으셨습니다. 섬김의 옷을 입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종의 옷을 입어야 돼요. 섬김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영광의 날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서기 위해서 정결한 세마포 옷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신우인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쓴 땅과 하늘의 갈림길에서 신명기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행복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는 해피니스입니다. 근데 이 해피니스의 어원은요, happen입니다. 우연히 발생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요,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해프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땅을 샀는데 땅값이 폭등했으면 그럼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권을 샀는데 복권이 1등으로 당첨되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데이트를 했는데 내 결혼할 사람인데 보니까 그 사람이 재벌 2세인 거예요. 그럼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우연과 같은 행복을 얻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찾아 헤맵니다. 그리고 나에게 그런 행복이 오지 않는다라고 안타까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복은 blessing입니다. 근데 그 복의 어원이요, bleed입니다. 뭐예요? 피 흘리다는 거예요. 희생하다는 겁니다. 복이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희생과 누군가의 피 흘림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죄된 인생에게 복이 되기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세상에 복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처럼 겸손의 옷, 섬김의 옷을 입고 주님처럼 다른 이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세상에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은 그 영광의 날, 그 영광의 자리에 거룩한 신부로 우리를 서게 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 영광의 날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 서기에 부족함 없이 날마다 힘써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옆에 사람과 한번 이렇게 축복하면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옷을 입읍시다. 한 번 더 해보세요. 옷 좀 입읍시다.
옷 좀 입읍시다.